경기도 하남시 깔끔하게 철거되어 여러 개의 서포트가 시공되어 있는 현장. 이번 현장은 어떤 보강을 진행하게 될까요? 작업 시작 1일차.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 간단하게 현장 작업을 어떤 식으로 진행해 나갈지 사장님의 브리핑이 이어집니다. 1일차 작업 포인트는 베이스판이 시공될 바닥 부분 철거, 철판 보강 작업을 위해 그 부분의 면처리 작업을 진행할 예정이고 H빔 입구, 그리고 입고된 빔 중 2개의 기둥빔을 세워줄 예정입니다. 사장님의 브리핑이 끝나면 본격적인 작업이 시작됩니다. 베이스판이 들어갈 부분의 철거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철거를 진행할 때 사용하는 제품은 현장에서 제일 많이 사용되는 해머드릴인 마키다사에서 나오는 해머드릴을 사용합니다. 해머드릴을 사용해 철거가 다 마무리되면 건물의 직하중을 견뎌주기 위한 하이브리드 잭 서포트를 시공해줍니다. 잭 서포트는 저희가 항상 현장에서 사용하는 UL700 제품을 사용해서 건물의 직하중을 받을 수 있게끔 수직 수평을 확인해서 시공을 진행합니다. 잭 서포트 작업이 전부 마무리되면 다음 작업으로 H빔 반입 준비를 해줍니다. 전동 호이스트를 걸어줄 이음판을 12mm 웨지 앙카를 사용해 벽면에 고정시켜주면 준비는 마무리됩니다. 현장에 H빔이 도착하고 이제 본격적인 반입이 시작됩니다. 사이즈 294에 200, 길이 6300의 H빔을 제일 먼저 차량에서 하차시켜줍니다. 미터당 무게가 56kg인 만큼 현장에 있는 모든 팀원들이 다 달라붙어서 작업을 진행합니다. 호흡을 정확히 맞춰 작업을 진행해야 조금이라도 더 힘들게 빔을 이동시킬 수 있어 정확한 구호에 맞춰 H빔을 조금 조금씩 옮겨주었습니다. 어느 정도 차량에서 내려온 H빔은 한쪽으로 돌려줘서 작업을 진행하기 편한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계속해서 작업을 진행하면서 H빔이 바닥에 내려지고 나면 H빔을 끌차 위로 올려줍니다. 끌차로 조금씩 끌어주면서 H빔을 회전시켜 입구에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작업을 진행하던 도중에 H빔의 중량을 이기지 못하고 바퀴가 깨져버렸는데요. 이 바퀴는 현장에서 교체해 주었습니다. 현장으로 들어온 빔은 전동 호이스트를 사용해 실내로 옮겨줍니다. 이제부터는 기계의 힘을 빌리는 상황이라 힘든 점은 거의 없고 H빔의 위치만 정확하게 잡아주면 됩니다. 작업을 계속해서 진행을 해주면서 빔을 넣어줄 때는 인력을 사용해서 안쪽으로 쑥 넣어주고 방향을 맞춰줍니다.
이렇게 제일 긴 H빔이 들어가고 나면 나머지 빔들도 넣어주고 시공에 사용할 철판도 전부 넣어줍니다. 사용할 자재들을 전부 현장에 넣어주고 나면 철판 보강을 진행하기 전 면처리 작업을 먼저 진행해줍니다. 앞, 뒷부분 모두 전부 작업해줘서 보강을 진행할 때 걸리는 부분이 없게 만들어주고 이후에 에폭시 주입 시에도 평평하게 에폭시가 잘 도포될 수 있게끔 만들어주기 위해 면처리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면처리 작업이 마무리되면 보강될 철판의 밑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제일 먼저 진행하는 밑작업은 마그넷 드릴을 사용해 12mm 외지 앙카가 들어갈 구멍을 타공해주면 됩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마그넷 드릴은 EM3500 제품을 사용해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앙카가 들어갈 구멍을 전부 다 만들어주고 나면
3개, 1개, 2개, 3개, 1개, 1개.
팔반생을 사용해 에폭시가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철판에는 계속해서 팔반생을 용접해주고 보호 부분에는 실링 작업을 진행해줘서 면을 고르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진행해주었습니다. 다음으로 H빔 밑작업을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H빔에 석건섭이 페인트를 도포해주고 기둥이 될 H빔을 재단해줍니다. 오늘 작업해줄 빔은 총 2개의 기둥을 올려줄 예정입니다. 재단된 빔은 면처리 작업을 진행해주고 면처리 작업이 마무리되면 16mm 외지 앙카가 들어갈 구멍을 타공해줍니다. 타공까지 마무리된 빔에는 기둥빔과 보를 연결시켜줄 이음판을 용접해주는 걸로 H빔 시공에 대한 준비는 마무리됩니다. 시공 준비가 전부 다 된 H빔은 본격적인 시공 작업으로 넘어갑니다. H빔을 시공될 위치에 맞춰 해머를 사용해 정확한 위치로 안착시켜줍니다. 위치가 정확하게 맞은 빔은 수평과 수직을 확인해주고 수평과 수직이 확인된 빔은 이음판과 보 사이를 12mm 외지 앙카를 사용해 고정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1차로 앙카를 사용해 고정된 H빔은 베이스판과 H빔 하단부를 용접해 완벽하게 고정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빔 작업이 마무리되고 난 후 20mm 외제 앙카를 사용해 베이스판과 바닥부를 고정시켜줍니다.
완소로 가는데 꽃게서로 갖다 그러면 어떡해.
베이스판 고정 후 16mm 외제 앙카를 사용해 벽면과 빔을 고정시켜줍니다. 고정 작업까지 마무리되면 다음 기둥 제작 작업으로 넘어가줍니다. H빔을 시공될 길이에 맞춰 재단 작업을 진행해주고 재단된 빔에는 이음판을 용접해줍니다. 이음판까지 용접된 빔은 바로 시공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H빔 시공 작업은 처음 시공한 기둥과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H빔을 먼저 올려주고 해머를 사용해 빔을 시공될 위치까지 정확하게 넣어준 후 빔의 수평을 확인, 그리고 이음판에 12mm 외제 앙카를 사용해 보와 빔을 1차적으로 연결, 그 후 빔의 하단부와 베이스판을 용접해주고 베이스판에 20mm 외제 앙카를 사용해 고정 작업을 진행. 베이스판 고정 후 벽면과 빔을 16mm 외제 앙카를 사용해 고정 작업까지 해주고 나머지 부분을 용접해주면 기둥 작업은 전부 마무리됩니다. 철판 보강부터는 2부에서 진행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hatever makes me happy, know I'm doing things right. Sipping in the summer on a goose and Sprite, or find a nightclub for the end of the night, oh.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 But what you